스텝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섹션은 오른발부터 out, out. 오른발 back, together, forward. 자, 왼발 out, out. 왼발부터 back, together, forward. 자, 카운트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자, 섹션 투. 오른발을 사이드로 놓고 behind touch. 다시 왼발을 사이드로 놓고 behind touch. 자, 오른발 big step drag. 자, 오른발부터 walk, walk. 자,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섹션 쓰리. 아, 킥을 차는데 힐을 들고. 자, 좌우로 차서 sailor step. 다시 왼발부터 대각선으로 kick kick 차서 다시 behind cross together forward로 왼쪽 사분의 일로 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자, 섹션 포, forward rock recover.
오른발
오른쪽 이분의 일로 턴하면서 오른발 forward, 왼발 together. 다시 몬토레이 사분의 일 오른쪽으로 턴, side point. 다시 오른쪽 사분의 일로 together. 왼발 side point together. 자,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그럼 full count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두 번째 wall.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세 번째 wall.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네 번째 wall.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No Tag No Restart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